어떡해? 유리야 고기는 못 들어가. 어떡해? 엄마 어떡하니? 너 엄마 어딨어? 너는 또! 너 엄마 어딨어? 너 엄마 어딨어? 너 어떡해? 유리야, 고기는 못 들어가. 어떡해. 엄마, 어떡하니? 너 엄마 어딨어? 너는 또. 너 엄마 어딨어? 비 완전 쫄딱 맞았어. 아가, 너 엄마 어딨어? 아가. 엄마 어딨어, 엄마? I'm <laughs> sorry.